혹시 아시나요? 팔십팔 년 올림픽을 저희들이 우리나라에 했잖아요. 이십사 회 올림픽을. 그때 중국 육상 선수들이 금메달 많이 가져갔어요. 그때 이분들 뭐라고 마군단. 그 사람 별명은 마군단이라고 했어요. 마군단. 그 이 친구들이 뭘 먹었나 뒷조사를 해보니까 동충하초. 중국은 땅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동충하초는 매미, 귀뚜라미, 잠자리 다 나옵니다. 곤충에는 다 나오는 게 동충하초거든요. 겨울에는 그 곤충이 있다가 여름에는 화, 이제 풀이나 이런 거로 된다는 게 버섯이죠, 이거는. 그러면 이게 연구원들이 이제 그 발상입니다, 이것도. 아, 누에도 곤충이지 않느냐. 아, 누에도 한번 그 종균을 접종을 해가지고 버섯 접종을 하잖아요, 종균으로. 그때 획기적으로 우리 연구원들이 누에에다 접종을 한 게 누에 동충하초입니다, 저희들이. 그 이것들이 저희들이 십 년 정도 연구해가지고 이천이 년 월드컵을 우리나라에 또 했잖아요. 이거를 대한잠자에서 동충하초를 축구선수에 기증을 해가지고 먹었잖아요. 근데 간 게 사강까지 갔으니까 저희들 보람을, 그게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보람을 느끼는 이런 부분들 연구원들은. 어. 요거는 이제 저희들 실크 파크맨이라고, 우리 이제 젊었을 때는 이빨이 빠지면은 바로 이빨을 그냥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하잖아요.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윗념이 약하다 그러죠. 인공 뼈를 심는다고 하시잖아요. 그거를 화학, 아까 말씀드린 화학적인 거는 인체에 부작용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실크 파우더로 녹인 거는 인체에 부작용이 없단 말이에요. 인공뼈, 그 패키지라는 거. 그 요거는 이제, 요거 차폐막, 어, 요거는 인공 고막, 어, 인공 고막이고, 인체 그 유리 인공 고막이 있잖아요. 고막도 화학적인 걸 쓰다가 지금은 단백질, 실크 파우더를 녹여가지고 하는 거예요. 인공 고막입니다. 음, 그리고 요건 아까 말씀드린 차폐막, 인공뼈. 예. 그 요까지가 이제 누에에 관련된 산업이고, 저희들이 이제 그 양봉도 한다고 했잖아요. 양봉, 잠사양봉 소재과. 우리나라